안녕하세요. 사소한 클립스튜디오 Q&A 영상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클튜 Q&A에서는 수강생들의 사소하지만 혼자서는 해결이 안 되는 질문에 답변해드릴 거예요. 클립스튜디오 내에서 색깔을 추출할 때에는 주로 스포이트 도구를 사용하게 됩니다. 스포이트 도구의 단축키는 I이고요. 단축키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직접 도구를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거나 또는 색을 칠하는 그리기 도구 상태에서 Alt를 누르면 스포이트 상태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 스포이트 도구로 색을 뽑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클립스튜디오 내에 있는 색깔이 아니라 이렇게 인터넷 창에 띄워져 있는 색을 선택하고 싶다면 편집, 화면색 추출을 누른 다음 원하는 색상을 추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편집에 있는 화면색 추출은 멀리까지 가서 쓰기는 번거로우니 자주 사용한다면 단축키 설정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파일 단축키 설정에서 편집의 화면색 추출을 눌러 단축키 편집을 누른 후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숫자나 알파벳으로 지정을 해놓으면 그림을 그리다가도 언제든 단축키를 눌러서 원하는 색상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